음식.
고무크리.
<laughs> 때렸어.
<laughs>
하우스. 과연 이번엔
잉.
아, 이거 닌자님한테.
이부터
닌자님들에게 극한 훈련을 하잖아, 이거.
기자님 울어요.
그렇지만 넣으셨다.
행일 먼저 나가는 거예요.
생일 나가요.
바로 세로 가요. 세로부터.
세로 먼저.
세로 내파.
가로로 오세요.
자, 딜러 나가요.
탱일은 안쪽으로. 딜러 나가.
딜러 나가요.
들어오세요.
다음 탱버.
고무크리.
알았어.
견제.
말.
다음 광역. 다음 흰색 나와야 돼요.
네.
예. 생일 나가고.
다음 쉐어.
일단 케어.
다음 딜러.
탱일 그대로 고정 외부에서. 이거 끝나면 딜러만 남고 탱일 들어가.
딜러 남고.
전부 중앙.
자, 다 들어오세요. 다 들어오세요.
그 다음에 이거 직선 피하고.
좋아요. 편안.
어이구.
어?
하고.
뭐야?
일단 살릴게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주차, 주차.
살려주세요.
이번에 좀 잘 땡긴 것 같아.
아제마 타이밍 너무 좋아요.
이때 안가품 넣어주시나요?
잘했어요.
내가 넣어야 돼? 내가 넣어야 돼?
회오리.
<laughs> 됐어.
전지.
예.
던지시고. 고.
살려.
보실 분 보세요.
자, 잘 조절하세요. 자기 거.
좋아요.
좋아요.
더 당겨주세요.
사고 없어요.
더, 더, 더.
더, 더? 잠깐, 미안해요.
네.
지금 늦었으니까.
늦었어.
견제 넣어주세요. 닌자님. 들어갔고. 기도 틀게요.
네.
광일.
힐러 고고.
간다.
안녕.
힐러 스탄.
안녕하세요.
보실 분 보세요. 돌출.
벨전이
탑탄 터져요.
네.
다들 똥꼬에 잘 붙어요.
이거 탱커 무적. 어?
또 이번에도
멈춰주셨다.
벨전이 그거 안 돼가지고.
별전님 죽었는데?
아, 그 안 보셨구나.
살릴게요.
흑수정 나와요.
오케이, 혹수죠.
이거 heal up 하지 말아요.
해버렸죠.
<laughs> 이미 하셨어.
<laughs>
어차피 P1 되는 거.
하지 말라면 하고 싶은 법.
아, 해버렸다.
<laughs>
<laughs>
아,
이쁘게 잘 서고.
이번 판 카드도 잘 나왔단 말이야. 깨줘요.
좋아요.
와,
머리 잘
거리 유지.
이것도 깬다. 팀보 여기서 안 켭니다.
네, 끼지 마세요.
네. 날개만 필게요. 다들 거기 가만히 계세요. 제가 이동 이렇게 할게요.
오케이.
빨리 잡.
야,
76에 잡혔는데요. <laughs>
왜냐, 우리 딜러분들은 머머리니까.
그렇다.
이게 빨리 잡히면은 쿨이 안 돌아요.
그렇다.
아, 그래요? 아, 맞네.
근데 어쩔 수 없다.
그러게. <laughs>
포기해라. 소를 포기하라.
지금 시너지 다 올라가죠?
네.
아니요.
아니요, 아까 틀었어요.
딱.
아까 전에 다 썼어요.
아,
이거 보니까 기도 한 번 더 쓸 수 있어요.
살짝 당겨주세요.
가로?
가로대파 피해서요.
세로 쪽에 있어요. 하나.
살짝 당겨주시고.
네.
안가품 먼저 써주세요.
그냥 보스 hitbox 쪽에 있을까요?
아니요. A
아니요.
그거 보스
그
헤드 치고 먹고,
야.
베른 쪽, 베른 쪽.
hitbox 화살표 베르님이랑 비벼요 다들.
잠깐만, 잠깐만. 어디 계셔, 베르님? 여기 계시네.
가만히.
고!
오, 좋아요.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안정적이네요.
이것도 중앙.
중앙에 보스 엉덩이,
뭐냐, 뭐냐, 뭐냐.
중앙, 중앙, 중앙.
보스 엉덩이.
됐어요.
알았어요.
됐어요.
자, 중앙
다음 주차.
아유, 가운데로 당겨주시고.
limit 써주세요, 닌자님.
핵도대.
기도 아껴요. 아직. 현재 넣었어요. 기도 틀 때 타격 타이밍 같이 맞추시면 돼요.
헤일 안 갚은 거.
자, 다들 중앙, 다들 중앙.
뛰세요, 가운데.
네.
중앙 모여요.
좋아요.
계속 모여 있어요.
돌출.
모여 있어요. 이쁘게.
오케이.
탱커 기미. 줄 연결.
다음 위로.
이리 와. 됐다.
지진만 어떻게 잘하면 돼요.
안 갚음.
지금 시너지 안 되나요?
네.
지금 안가품 넣었어요.
아, 30초 뒤에.
아, 네.
힐업 한 번 더. 오케이.
가로네파예요. 맞으실 분 맞으시고.
딜러들 맞아야 돼요. 아이고, 나 맞아버렸다.
알았어요?
오케이.
5초 뒤에 시너지 다 올릴 거예요.
네.
탕약 드세요, 탕약.
카드 빵빵해요, 여러분. 열심히 딜해요.
기도.
카드 간다. 나 이렇게만 맨날 카드 나오면 행복할 것 같아.
아, 잠깐만. 아, 이거 틀면 안 될 것 같은데?
응?
네?
저 지금 현자방랑 돌렸는데. 이거 괜찮나? 일단 자기 자리.
그렇지, 밥.
쉬어요.
빠져나와요.
오케이.
대장님 맞아요. 대장님 맞고. 잘 피해요. 이거 heal up 안 해줘요.
조금 해드림.
그렇대요. 한양에. <laughs>
그냥 가운데 있으면 돼요.
정말?
말?
자, heal up하고.
무서워.
네.
잡는다.
데미지 두 칸.
카드 또 간다. 카드 진짜
광역 맞고
좋아요.
잘 나오네, 이번 판.
나서 3개. 광역 맞고 나서 3개. 광역 맞고 나서 3개요.
방역부터요. 그 다음에 자기 자리.
이번에 불불 먼저 올릴게요.
네.
이거 하고 화염 디버프 생겨요. 한 개.
자기 자리 3개.
3개. 가운데로 보이고, 도너 빠지자마자
모여요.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그 3개요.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예!
예.
저희 12시부터 했거든요.
아까 한 일 채우고 지금 몇 분이지?
2시간
한 30분?
응, 응.
30분 정도 했네요.
한 20분.
팔찌, 치유사.
30분, 30분.
치유사랑 마술사.
헉, 감사합니다.
치유사라고?
오, 치유사다.
치유사라고?
아니요, 대장님 잘하셨어요.
아, 부러워. 잠깐만.
감사합니다.
이거 잠시만요.
옵션 괜찮다.
아, 마술사 치유사구나.
저주.
마술사.
부럽다.